네, 반갑습니다. 최대표의 노무이야기입니다. 어, 오늘 좀 영상을 찍고 있는 주제는 어, 사장과 근로자는 생각이 다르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저는 오늘 그 대전 밑에 금산이라는 곳 다 아실 거예요. 인삼 유명한 금산에서 강의가 있어서 지금 새벽 일찍 출발을 했는데요. 가을이 되니까 날씨가 뭐 엄청납니다. 지금 하늘도 뭐 엄청나게 좋고요. 어, 근데 좀, 어, 쌀쌀한 것 같아요. 한 여덟 시쯤 넘어가니까 조금 이제 햇볕이 비치기 시작하는데, 어쨌든 뭐 가을 지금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그 지금 강의를 하고 하러 가러 가고 있는 길인데, 이제 문득, 어, 사장님과 그 근로자들은 생각이 다르다는 거를 제가 뭐 많이 이렇게 느꼈던 부분이 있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그 우선은요, 그 사장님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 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. 지금까지 뭐 노무 관련해서 뭐 내가 하고 있는 우리 매장에 한 번도 뭐 그런 근로감독이 나온 적이 없다. 혹은 또 어떤 사장님들은, 아, 우리 직원들은 뭐 오래 같이 일을 하고 뭐 우리 가족같이 지내기 때문에 뭐 신고하고 그런 거 안 한다. 나는 뭐 다른 뭐 사업장에 비해서 뭐, 어, 그 임금도 많이 주고 뭐 여러 가지 챙길 거 많이 잘 챙겨주고 휴가도 잘 주기 때문에 뭐 우리 직원들은 뭐 그 문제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어, 제가 수많은 사건과 분쟁들을 경험을 하고 얘기를 나눠보면, 어, 굉장히 그 사장님들 입장과 근로자들 입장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뭐 누가 맞고 틀리고의 문제는 아니고, 물론 이제 법적으로 무-, 저기 따지게 되면 뭐 잘못한 부분들이 누구는 있고 없고라는 게 판단이 될 수는 있지만, 생각이 참 많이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또 특히 우리 소상공인 좀 이렇게 자영업자 이런 분들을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야, 그거 뭐 근로계약서 쓰고 뭐 주휴수당 주고 뭐 이렇게 서류 같은 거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오히려 사장님 입장에서, 본인 입장에서는 그 말하자면 족쇄를 찬다 그래야 될까? 뭐, 뭐 없어도 없는 게 차라리 뭐 근로자들도 모르고 그냥 슬쩍 넘어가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리는데, 그 노무 관련돼 있는 서류, 뭐 근로계약서부터 시작해서 뭐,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. 그런 서류들은 사실은 사장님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뭐 근로자가 이제 뭐 근무를 뭐 한 오 년, 십 년 하고 뭐 퇴사를 할 시점이 됐어요. 근데 뭐 퇴직금 주세요. 혹은 뭐 임금이 뭐 저 덜 받은 것 같아요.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서로가 그거를 증빙할 수 있는 서류가 근로계약서고요. 뭐 지금까지 갖고 있던 회사에서 갖고 있던 그런 서류들, 그게 없으면 사장님 입장에서도 뭐 이게 아니다 저게 아니다 이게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때 근거를 뭘 두겠냐는 거죠. 예, 그런 근거 자료가 될 수도 있다는, 예, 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사장님들 뭐 우리, 우리 회사는 우리 사-, 사업장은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거 점검이 나온 적이 없다. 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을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뭐 이런 노동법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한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, 미치고 있는 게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습니다. 예. 뭐 그게 수십 년 전부터 그런 것들이 계속 내려왔던 게 아니고요. 뭐 옛날에는 좀 이렇게 서로 간의 어떤 뭐 그 구두에 의해서 혹은 서로 간의 합의에 의해서 많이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특히나 최근 들어서는, 어, 근로자들도 본인들의 어떤 권리들을 많이 주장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관련돼서 뭐 점검도 많이 나가고 있고 관련돼 있는 정책도 많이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그 예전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다는 거죠, 사장님들이. 지금은 제가 사장님과 근로자를 만나보면 이 노무 관련돼 있는 지식의 수준을 제가 이렇게 좀 제 주관적으로 보면 근로자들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장님들이, 어, 더 잘 모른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분쟁이 생기고 뭐가 문제가 생기고 트러블이 생겼을 때는 근로자들이 좀 더 잘 알아요. 그래서 저는 사장님들이 지금까지 우리 사업장에 한 번도 그런 거 점검 나온 적 없다, 뭐 얘기 나온 적 없다, 이런 거는 이미 옛날 얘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. 특히나 최근에 들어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한테도, 어, 그런 점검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근로자들도 본인들이 뭐 본인들이 누릴 수 있는 권리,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거를 받지 못했을 때는 바로바로 신고하고요. 사장님한테 청구하고 이런 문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안 하셨더라도 지금부터는 준비를 좀 해두시고, 이게 이제 준비하라는 말씀이 뭐 사장님들한테 억지로 뭔가를 뭐 족쇄를 채우고 억지로 하시라 이런 부분이 아니고, 본인을 위해서, 그리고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, 그리고 내가 지금, 어, 직원들한테, 어, 베풀어 주고 있고 더 추가적으로 주고 있는 이런 부분들도 서류상으로 잘 만들어 놓으시면, 어, 서로가 좋은 거죠. 서로가 나중에 이게 증빙이 되고 뭐 문제가 생겼을 때도, 어, 서로 얘기할 수 있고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. 이런 문제들은 앞으로 이제 점점 더, 더 많아질 거고요. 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앞으로 근로 관련돼 있는, 노무 관련돼 있는 일들이 더 줄어들까요? 명백합니다. 더 많아질 겁니다. 분쟁도 더 많아질 거고요. 예, 이거, 이런 거에 대한 이제 필요성들도 더 점점 점점 늘어날 겁니다. 그거는 뭐 당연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가 여러 여러 사정에 의해서 안 돼 있으시다, 준비가 안 돼 있으시다 하면은 지금이라도 준비하시는 게 맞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 또 하나는, 어, 사장님들하고 상담하다 보면, 아, 우리는 직원들이 가족 같아서 뭐, 어, 그런 일 안 일어나요. 내가 사-, 직원들한테 너무 다른 데보다 잘해주고 있어요. 이게 사장님과 근로자들의 생각이 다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거는 사장님 생각인 거죠. 어, 조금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, 그 서로 금전적인 분쟁이 생기고 돈 문제 때문에 싸우고 하는 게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누구입니까? 가족 간에 제일 많이 일어납니다. <laughs> 서로 싸우고 돈 문제 때문에 소송 걸고 변호사 써서 분쟁. 근로자들은요, 진짜 가족 아니시잖아요. 물론 직원들을 가족처럼 대하고 뭐, 어, 잘 챙겨주시고 더 주시는 거 당연히 좋죠. 근데 분명히, 어, 선이 그어져 있고요. 지켜야 될 부분들은 지키지 않으시면 직원들이, 직원들은 나가면서 본인들의 권리를 반드시 주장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뭐 사장님 편만 드는 게 아니고요. 우리 직원들, 근로자들 입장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한 준비 서로 좋은 겁니다. 서로. 예. 그리고, 어, 직원들도요, 이제는, 이제는 입사할 때, 어, 사장님, 저 근로계약서, 어, 저 작성해서 저 한 부 주셔야죠. 이렇게 아마 얘기할 거고요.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고 그렇게 얘기해야 된다고 맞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뭐 누가 뭐 맞다, 틀리다, 뭐 잘못됐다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요. 사장님들의 생각과 우리 직원분들의 생각은 다른 거고요. 그리고 사장님들은, 어, 회사를 경영하고 사업장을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당연히 이 사업장에 내가 모든 걸 다 쏟아붓고 하는 사업장이라서 다릅니다. 내가 여기서 한 시간, 두 시간 더 일하는 거에 대해서 사장님은 당연하다고 생각하고요. 내 사업장이니까, 내 거니까, 내가 평생 여기서 투자를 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가능한데, 직원분들의 생각은 다른 겁니다.
예, 직원분들이 이 사업장을 내가 뭐 주인의식을 갖고 해야 되지만 이게 본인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. 그래서 거기서 생각의 차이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어, 서로가 서로를 뭐 문제가, 문제를 만들고 뭐 분쟁이 생기고 하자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, 사장님은 사장님의 생각이 있고 또, 어, 추구하는 방향이 있고 회사를 운영하는 원칙이 있는 거고요. 직원들은 직원들 나름대로 본인들의 생각이 있는 거고 또, 어, 또 이 직장 생활을 하는 그런 가치관들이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노동법, 노무 관련돼 있는 이 문제들은 어, 백 퍼센트 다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. 노동법은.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사장님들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서류들과, 예, 그런 본인들의 어떤, 예, 경영상에 필요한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준비해 놓고 계셔야 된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분쟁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, 아닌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각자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, 어, 각자 입장에서, 어, 좀 준비해야 될 부분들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분쟁의 소지를 좀, 어, 줄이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장과 직원의 생각은 다르다. 그래서, 어, 각자의 입장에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준비를 해야 될 거는 반드시 본인들의 입장에서 준비를 잘 하셔라. 어, 그런 서류들이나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절대적으로 사장님의 발목을 잡는 것이 아니다. 사장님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수단이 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오늘 뭐 강의 내려가는 길에 잠깐 뭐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. 뭐 두서없이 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쨌든 뭐, 어, 좀 내용 들으시고요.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. 어, 구독이나 좋아요, 예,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